제 국부론 총정리를 그 하루에 다 하려고 그랬는데 그 타이틀만 읽는데도 이제 서론과 1, 2권까지 하는데 거의 30분이 돼버렸길래 잘랐어요. 오늘은 그 국부론의 3권, 4권, 5권 부분을 또 타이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제 3권은 각기 다른 나라의 각기 다른 번영의 과정, 그 어떤 나라들은 어떻게 잘 살게 되었는가에 대한 얘기인데, 제1장 자연스러운 번영의 과정. 문명화된 국가의 상업은 주로 도시와 시골 간에 이루어진다. 시골은 자연생산물을 도시에 팔고 도시는 가공품을 시골에 파는데, 여기에 돈이나 돈을 대신하는 종이가 개입한다. 돈을 대신하는 종이라는 게 돈이죠. 지폐. 여기서 얘기하는 돈은 이 당시에는 금화, 은화를 얘기한 거고, 돈을 대신하는 종이가 지금 얘기하는 돈입니다. 지폐. 인간의 제도가 방해하지만 않는다면 도시의 발전은 시골의 발전 후에 따라오게 되어 있다. 자연스러운 흐름에 따른다면 자본은 우선 농업에 투자될 것이고 그 다음으로 공업에, 그리고 나중에 무역에 투자된다. 땅이 경작되기 전에 도시가 생기지 않고 도시가 생겨야 공업이 생기고 공업이 생긴 뒤 무역을 생각하게 된다. 하지만 유럽의 현대화된 모든 국가는 이런 순서가 뒤집혀 있다. 무역이 제조업을 키우고 제조업과 무역이 시골을 개발시켰다. 이런 역행은 정부의 개입에 의한 것이다. 근데 이게 뭐 완전히 역수는 아니죠. 당연히 땅이 경작된 게 먼저죠. 먼저 땅이 경작되었고, 근데 이제 아담 스미스가 얘기하는 거는 땅이 충분히 그리고 구석구석 모자란 곳 없이 전부 완전히 개발이 된 다음에야 이제 상업과 공업이 생겨야 자연스러운 것인데, 유럽은 그러기도 전에 땅을 채 개발하기도 전에 먼저 도시가 생기고 공업이 생겨서 순서가 역행되었다고 보는 거예요. 하지만 뭐 이 어느 정도 이제 그 만족도의 차이지 기본적으로 유럽도 순서는 사실 이렇게는 마찬가지예요. 뭐 그거는 대한민국도 그 무역을 통해 가지고선 제조업을 이렇게 뭐 육성하고 잘 살게 되었는데, 사실은 땅이 먼저 개발되었죠. 조선시대부터는 뭐 공업과 상업 없이 그냥 땅만 개발하고 살았잖아요. 땅이 먼저 된 거예요. 이거 이 순서가 뭐 진짜로 바뀐 곳은 뭐 존재할 수가 없죠. 제2장 로마 제국의 몰락 후 유럽 국가들의 농업 방해. 영국이 누리는 번영은 그들이 자랑하는 상법 체계보다 이렇게 농부의 권리를 보장하는 제도의 덕이 더 크다. 이것도 너무 중요한 얘기예요. 영국이 번영한 이유는 뭐 무역을 잘해서가 아니라 농부의 권리를 보장하는 제도의 덕으로 영국은 번영하게 되었다. 어떻게 농부의 권리를 보장했는지는 이제 본문 동영상을 좀 보시기 바라고요.
지주에게 노력 봉사해야 하는 제도나 공공근로를 해야 하는 제도, 그리고 각종 세금이 소작농의 땅 개발을 방해했다. 그들은 자작농보다 임대료만큼 자본 축적이 더딜 수밖에 없었고 그만큼 땅 개발도 더딜 수밖에 없었다. 제3장 로마 제국의 몰락 후 도시의 성장과 발전. 시골의 농노들이 온갖 폭력에 노출된 동안 도시민들에게는 질서, 좋은 정부, 개인의 자유와 안전이 주어졌다. 요 과정에 대해서는 이제 본문 동영상을 좀 보시면 되고요. 여간 도시가 이런 점이 주어졌대요. 그래서 시골 인구가 도시로 유입이 되고. 제4장 도시 상업의 국가 발전에 어떻게 기여하는지. 첫째, 자연 생산물에 대한 큰 시장을 제공함으로써 땅의 개발과 경작을 자극하고 연쇄적으로 관련한 모든 산업과 지역이 발전한다. 둘째, 도시에 쌓인 부는 시골의 땅을 사는데도 투자되고 상인들이 땅을 사면 개발하는 데 특히나 적극적이다. 상인은 돈이 생기면 투자하고 시골 지주들은 돈이 생기면 소비한다. 상인은 투자에 과감하고 지주는 소심하다. 상인은 겁이 없고 지주는 모험을 안 한다. 상업의 특성상 상인은 어떤 개발 계획이든 실행하고 이익을 내며 성공하는 데 적합하다. 그래서 상인들은 유능해요. 굉장히 유능해요. 왜? 그들의 직업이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이해관계가 그렇기 때문에. 뭔가를 계획하고 개발하는 데는 아주 유능한 사람들입니다. 그것만 연구하고 사는 사람이니까. 근데 앞서도 얘기했지만 문제는 이들의 이해관계가 사회 전체의 이익과는 상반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들이 열심히 하는 것이 사회 이익에는 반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 희한한 바란스죠. 그래서 제도는 어떻게 갖춰야 되는가에 대한 연구, 어떤 그 숙제를 던져주는 거예요. 셋째, 이것이 가장 큰데 상업과 제조업은 사회의 질서와 좋은 정부를 낳고 그로 인해 사회 구성원들은 자유와 안전을 확보한다. 유럽의 혁명은 공공의 이익에는 아무런 관심도 없던 두 부류에 의해 일어났다. 하나는 유치한 허영을 만족시키려는 지주들이고 이들이 상업을 발전시킨 거예요. 이들의 소비 욕구가. 다른 하나는 순전히 개인의 이익을 위해 자본을 굴린 상인과 제조업자들이었다. 근데 유럽은 급속도로 발전을 하더라. 요렇게 얄미운 놈하고 요렇게 얄미운 놈 둘이 각자의 이익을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 이들은 사회의 이익과는 전혀 관련도 없고 사회의 이익은 관심도 없던 두 부류인데 이들에 의해서 유럽은 급속도로 발전했다.
제4권 정치경제의 체계 1장 상업체계의 원리. 돈이란 것은 상업의 도구인 동시에 가치 측정의 방법으로서 기능한다. 그래서 부는 곧 돈이다라는 대중적 인식이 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사람들은 돈이 곧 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종이돈을 많이 모으려고 애를 쓰죠. 애를 썼어요. 근데 뭐 그게 굳이 다른 것도 아니에요. 왜 그걸로 실질적인 재화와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런 인식 때문에 중상주의라는 것이 이런 인식 때문에 아, 일단 돈만 많이 모으면 된다. 그래서 돈이 많이 유입되도록 노력하고 돈이 유출되는 것을 최대한 방해하면 잘 살겠지라는 생각을 했던 게 이제 중상주의적 오류인 거예요. 근데 그 오류가 300년 전에 미개하던 시절의 오류에 그쳤느냐 그러지 않아요. 지금도 마찬가지거든요. 지금 정치인들도 뭐 전혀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기초로 해가지고서는 정책을 짜고 있어요. 사람 멍청한 거는 뭐 시대랑 상관없더라고요. 뭐 공자님이 멍청할까요? 지금 정치인들이 멍청할까요? 공자님이 더 똑똑하다고 봐요. 소크라테스나 플라톤이 더 똑똑하다고 봐요. 지금 멍청한 정치인들보다는. 그러니까 시대랑은 상관없는 거예요. 멍청하냐 현명하냐는. 돈과 가축 중에서 어느 쪽이 더 진짜 부에 가까운가 한다면 가축이다. 뭐 당연한 얘기예요. 가축은 이걸 우리가 누릴 수 있지만 돈은 그 자체로는 뭘 할 수가 없어요. 뭐 이거 깨물어 먹을 수도 없고 뭐 이걸 뭐 동전치기 하고 뭐 짤짤이나 하면서 놀래나? 그런 게 유흥 용도로 쓸 수 있으려나? 돈 자체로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 돈으로다가 뭔가 누릴 만한 것과 바꿔야 그때부터 뭐가 되는 거지. 그래서 진짜 부에 더 가까운 것은 가축이다. 외국과 무역을 하는 이유는 금과 은을 얻을 수 있어서가 아니다. 남는 물건을 보내고 모자라는 물건을 가져올 수 있어서다. 교역의 이유는 금과 은을 얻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필요한 것들을 가져오기 위해서, 그리고 남는 물건을 팔기 위해서 교역을 하는 거다. 2장 국내에서 생산되는 상품의 수입 규제. 어느 사회의 산업은 절대 그 사회에 투입 가능한 자본의 양을 넘지 못한다. 이것도 매우 중요한 개념이에요. 어느 사회가 가지고 있는 총 자본량 그 범위 내에서 산업은 0이 되어 있는 것이다. 고용되는 노동자의 수도 자본에 비례할 뿐이다. 이것도 매우 중요한 개념이에요. 뭐 정부 나부랭이가 고용자를 늘리겠다고 아무리 애를 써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노동자의 수는 그 사회가 보유한 총 자본의 양에 비례할 뿐이다. 절대로 그 비율을 넘어 고용될 수는 없다. 단지 투자의 방향을 인위적으로 바꿀 수는 있겠지만 그것이 사회에 득이 된다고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무 근거도 없다. 아, 이런 원리를 조금 최소한 요만큼이라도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근데 워낙 멍청한 것들이 정치를 하니까 아무리 얘기를 해줘봐야 이게 안 돼요. 그리고 멍청한데 이것들이 지들이 무슨 상류층 뭐 이런 지도층 인식을 갖고 있어가지고 오히려 그냥 그 못 배운 사람들보다 이게 설득이 안 되는 거예요. 고집만 센 거죠. 무식한 것들이. 문제예요. 내수에 투자한 개인들은 그 생산물이 최대의 가치를 갖도록 애쓴다. 그들은 각자의 재산을 보다 안전하게 지켜보기 위해 가까운 데 투자했을 뿐이고 각자가 더 벌기 위해 애썼을 뿐인데 보이지 않는 손에 이끌려 의도하지 않았던 목적을 고취하게 된다. 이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단어는 요게 탁 한 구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아담 스미스를 대표하는 이 문구가 됐죠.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근데 여기에 뭐 별다르게 그렇게 힘주어서 얘기한 것도 아니고 그냥 문장 속에 딱 한 구절 나오는데 이게 대표하는 어떤 아담 스미스를 대표하는 문장이 됐어요. 근데 여기서 처음 쓴 것도 아니고 이전에 그 도덕감정론이라는 책을 썼을 적에 거기서도 이 내용을 썼었고 요런 똑같은 표현은 세익스피어가 먼저 썼다 그래요. 그러니까 세익스피어보다 후대의 사람이니까 뭐 그냥 이 당시에 그냥 일반적으로 쓰던 말이었는지도 몰라요. 여기저기 이런저런 의도로. 근데 뭐 아이러니하다는 얘기예요. 그냥 뭐 별거 아닌 단어인데 요게 아담 스미스를 대표하는 문장이 되었고, 또 하나는 이게 사익 추구가 공익에 기여한다라는 의미의 보이지 않는 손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수요와 공급이 조절된다 이걸로 알고 있어요. 뭐 그냥 재밌죠. 제3장 무역적자가 나는 국가로부터 모든 수입을 과도하게 제한하는 것. 반세기 이상 수입이 수출보다 많았던 미국은 당연히 금과 은이 줄어들고 주요국들의 진 빚도 늘어났지만 실질적인 부는 더 많이 늘어났다. 희한하죠. 금과 은이 많은 거랑 실질적인 부와는 상관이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적자 무역도 국부의 증가를 가져올 수 있음을 미국의 예가 잘 보여준다. 돈 나부랭이는 많거나 적거나 그게 실제로 중요한 것이 아니다. 실질적으로 내가 무엇을 먹고 마시고 입고 그리고 어떤 집에서 사느냐가 부유하냐 가난하냐의 문제인 거지, 돈이 많고 적은 거는 가난하다 부유하다는 와는 상관이 없다 이거예요. 그 대표적인 예로 이 말이 길어지면은 좀 이게 요약편에 말이 길어지는 게 좀 그렇긴 하지만은, 가령 대한민국의 그 어느 강남의 어느 아파트라고 쳐봐요. 이 아파트가 처음 살 적에 5억에 샀어요, 누가. 근데 뭐 한 20년 흐르고 나서 이 아파트가 부동산 2001년도 부동산 거품이 있었을 적에 한 20억까지 올랐다고 쳐봐요. 그리고 곧 부동산 거품이 꺼지면서 이 사람은 다시 아파트 가격은 한 8억대까지 떨어졌다, 그런 아파트가 있다고 쳐봐요. 자, 이 사람은 부유해졌다가 가난해진 건가요? 이 사람의 소득도 그대로고 그냥 먹고 입고 그 자는 생활 공간도 똑같고 바뀐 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사는 모양새는 똑같았단 말이에요. 근데 아파트가 갑자기 그 부동산에 표시된 아파트 가격이 갑자기 30억이 됐다가 8억으로 떨어졌어요. 5억이 30억 됐다가 8억으로 떨어졌어요. 이 사람은 부유해진 것도 아니고 가난해진 것도 아니에요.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사람이 부동산에 가서 시세를 확인만 안 했으면 이 사람은 자기가 뭘 바뀌었는지도 모르고 그냥 사는 거예요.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고요. 그죠? 그 얘기예요. 실질적인 분야 아니면 단순히 금과 은의 개수가 많아졌다 적어졌느냐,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4장 환급세. 환급세가 특정 분야에 자본이 쏠리게 하는 것은 아니지만 자본이 다른 분야로 가려는 것을 막아준다. 또한 환급세가 업종 간의 자연스러운 균형을 뒤집는 것은 아니지만 세금에 의해 뒤집히려는 것을 막아준다. 그 정부가 개입하는 모든 정책들이 나쁜 영향만 미친다. 근데 그 중에서 환급세는 조금 다른 나쁜 제도들을 그래도 조금 원점으로 되돌려 놓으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착한 역할을 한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환급세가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국가가 그 실시하는 모든 정책 제도들은 다 나쁘다 라는 얘기를 하려는 거예요. 제5장 장려금. 만약 장려금이 없었다면 손해를 본 사업가는 곧 보통의 이익을 낼 수 있는 다른 사업을 찾을 것이다. 이렇게 자연스레 적당한 사업을 찾아갈 것을 막고 강제로 이익이 덜한 곳에 머무르도록 하는 것이 장려금이다. 많은 산업에 그래요. 우리나라 농업에다 장려금 주죠? 뭐 지원금 뭐 해갖고 줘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떠나가서 어떤 그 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조정이 되고 소수의 사람들이 종사하면서 생산성을 증가시키고 그 소수의 사람들이 적당한 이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데, 국제적인 어떤 경쟁력도 유지해가면서 살아갈 수 있는데 장려금을 줌으로 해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업에 더 찌질하게 종사하게끔 만들어 준 거예요. 그래서 이게 40년 이렇게 지나고 나니까 우리나라 농업은 아프리카 어느 구석탱이의 농업보다도 후진국입니다. 농업 후진국이에요. 아프리카 어느 구석탱이에 가도 한 100m짜리 로보트가 24시간 왔다 갔다 하면서 물을 뿌리고 그 다음에 농약을 주고 트랙터로 농약을 주고 이렇게 이렇게 농사를 져요. 사람 몇 명 종사 안 해요. 그리고 뭐 큰 대형 사일로에다가 비축해 놨다가 시세에 맞춰서 풀었던 뭐 판매하고 걷어들이고 이렇게 하죠. 우리나라는 아직도 손농사 짓고 있어요. 그러니까 할머니들이 맨날 산으로 기어 올라가서 호미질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조선시대랑 뭐가 바뀌었냐고요. 후진국이에요, 우리나라. 농업 후진국이에요. 왜 그렇게 됐느냐? 이 장려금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이걸 이해하는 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정치하는 놈들 중에는. 애석하죠. 애석하죠. 우리나라 농산물 미국보다 비싸게 사 먹고 일본보다 비싸게 사 먹고 이 세상 그 어느 곳보다 비싸게 사 먹고 있어요. 이 가난한 도시 근로자들이. 게다가 그렇게 비싸게 생산하는 농민들한테 장려금을 주기 위해서 세금을 또 추가로 내야 되는 거예요. 가난한 도시 근로자들이. 무엇을 위해서? <laughs> 무엇을 위해서? 이 무식하고 사악한 이 정치꾼들의 그런 거만한 성취감을 위해서 모두가 고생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가격이 올라 미리부터 불편함을 느끼게 된 것은 나중에 있을 심각한 상황을 방지한 것이다. 만약 가격이 저렴해 평소처럼 소비했다면 나중에 굶게 되었을 것이다. 부족할 때는 불편함을 균등하게 배분하는 것이 최선의 방책이다. 이 얘기는 뭐냐면 그 상인들한테, 그 매점매석하는 상인들한테 곡식값이 오를 것이다. 흉년이 들면 그 곡식을 매점매석해서 사람들을 고통에 빠뜨리게 할 것이다라고 믿어서 매점매석하는 상인들을 괴롭혔어요. 곡식은 그렇게 장사해서는 안 돼 하고 벌 주고 막 처형까지 하고 그랬었대요. 하지만 상인들이 중간 버퍼 역할을 해줌으로 해서 사람들을 기아로 내몰지 않는다는 얘기를 해요. 흉년이 들어도 상인들이 활동이 자유로우면 기아로 사람들을 내몰지 않는다. 근데 그걸 방해하면 사람들이 결국 굶어 죽는 상황이 발생한다. 이 얘기를 여기서 다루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제6장 통상조약. 어떤 상품에 있어 특정 나라의 것만 수입을 허가하거나 관세를 감해주는 조약은 그 나라의 사업가들에게 큰 이익을 안겨주는 반면 수입국은 불이익이 생긴다. 왜? 다른 나라에서 사면 더 싸게 살 수 있는 것을 괜히 비싼 나라의 것을 더 사서 쓰게 되니까. 7장 식민지. 가장 자유로운 무역이 영국과 아메리카 사이에서 이루어지자 식민지들은 번성했고 각자의 시장도 커져서 그들끼리 교역하는 거대한 내부 시장을 갖게 되었다. 아메리카가 번영한 이유입니다. 다른 스페인이나 뭐 다른 네덜란드나 이런 식민지들보다 미국이 먼저 번영하게 된 것은 그나마 다른 식민지를 가지고 있는 국가들보다 훨씬 자유를 부여했기 때문이다 라고 결론을 짓고 있어요. 아담 스미스는. 저도 뭐 100% 공감하고요. 8장 중상주의 체계에 대한 결론. 중상주의 체계가 장려하는 것은 주로 부자의 이익이고 가난한 자들의 이익은 쉽게 무시되고 억압받는다. 그 서민을 대표한다고 이런저런 정책들을 꾸미는 사람들이 결국은 어떤 재벌들의 독점 체제를 더욱 공고히 하는 역할을 굉장히 해요. 이거 모르죠. 어떻게 그렇게 돌아가는지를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죠. 근데 그렇게 합니다. 에 대한 얘기를 국부론의 많은 부분이 그런 얘기들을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9장 중농주의 체계 혹은 땅의 생산물만이 국가의 소득과 부의 원천이라 주장하는 정치경제체계. 아담 스미스의 이 국부론은 이 중농주의자들과의 그 교류를 통해서 얻은 경제적 지식을 기반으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스승들이죠. 아담 스미스의 스승이에요, 중농주의자들이. 그래서 굉장히 우호적으로 써요. 쓰는데 문제는 뭐 그 중농주의자들은 노동만이 아니라 농업만을 생산적 노동으로 봤다라는 오류가 있다라고 이제 지적을 해요. 그 중농주의에 대해서는 조금 애매모호한 표현을 써요. 어느 나라에서도 받아들여진 적이 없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라서 세상에 아무런 해를 끼칠 리 없다라고 해요. 무시하는 말 같기도 하고, 그죠? 중농주의의 가장 큰 오류는 기능공, 제조업자, 상인을 비생산 계층으로 보았다는 것이다. 아담 스미스는 그것은 틀린 것이다 라고 얘기를 분명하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일반의 상식도 마찬가지죠. 제조업자들은 분명히 가치를 생산하고 있죠. 상인도 가치를 생산합니다. 자, 책 5권 국가의 소득 제1장 국가의 비용. 국가의 비용은 무엇이 무엇이 있느냐? 첫 번째, 국방에 돈을 써야 되고, 두 번째, 사법정의에 그 치안, 뭐 내치에 사법정의에 비용을 써야 되고, 그 다음 세 번째, 공적인 일과 공적인 기관에 드는 비용. 이런 일에는 어떤 것이 있느냐? 사회의 상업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공적 기관과 일들, 뭐 도로를 건설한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일반적으로 상업을 효율화하는 데 필요한 것들. 그 다음 어린이 교육을 위한 기관에 드는 비용, 학교를 얘기하는 거고요. 모든 연령의 교육을 위한 기관에 드는 비용. 이 당시에는 이게 그 교회를 얘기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종교에 대한 얘기를 여기서 해요. 그 다음 국가의 위험에 드는 비용. 요 개념도 조금 의외이긴 한데 읽어보시면 재밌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본문들을 보시면 되겠고요. 제2장 사회의 일반적인 거나 공적인 소득의 근원. 1. 군주나 국가에 속한 소득원. 국가가 스스로 뭐 업체를 운영을 하든가, 군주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내놓든가, 그다음 국가가 소유한 부동산을 팔든가, 부동산을 임대를 주든가 하는 직접적인 소득이 있을 테고, 그 다음 그 실질적으로 현대국가는 굉장히 큰 돈을 쓰기 때문에 국가가 조달할 수 있는 그런 규모를 훨씬 초월합니다. 결국은 국가 구성원 개개인들이 돈을 십시일반 모아서 그 공공의 비용으로 쓰는데 그것이 세금이라고 이름을 붙이죠. 세금의 종류는 어떤 소득에 세금을 붙이는 거니까 소득은 뭐가 있죠? 임대료가 있고 그 다음 노동임금이 있고 그 다음 자본이익이 있죠. 그런 각각의 소득에 세금을 붙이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있어요. 임대료에 매기는 세금, 이익에 매기는 세금, 그 다음 노동임금에 매기는 세금, 그리고 소득과는 상관없이 매기는 세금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금에 대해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이건 아담 스미스가 한 얘기가 아니라 아담 스미스도 그때까지 있었던 어떤 세금에 관한 격언을 여기다가 기술을 했는데 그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라서 여기도 또 옮겨 적었어요. 아담 스미스 얘기는 아니고 국부론에 나오는 얘기지만 아담 스미스가 한 얘기는 아니에요. 이거는 그 이전부터 내려오던 얘기지. 첫째, 국민은 각자 능력에 비례해 정부에 기여해야 한다. 공평해야 한다는 얘기죠. 둘째, 내는 때 내는 방식, 내는 양은 모두 명확하고 단순해야 한다. 세금은 명확해야 된다는 겁니다. 냈다 안 냈다, 어떤 때는 더 걷었다 덜 걷었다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정해진 대로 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내기 가장 쉬운 때와 방식으로 부과되어야 한다. 돈이 생겼을 때 내야지. 돈 생겼을 적엔 가만히 있다가 돈 다 쓰고 나서 자꾸 내라 그러면은 거치지도 않고 내는 사람도 힘들고 걷는 사람도 힘들단 말이에요. 그 다음 네 번째, 징수 비용이 최소가 되도록 노력해야 된다. 돈 걷는 비용이 더 들면은 거둘 이유가 없죠. 그 얘기예요. 제3장 공공부채. 정부는 갑자기 돈이 필요할 때 세금을 부과하는 것보다 빚을 내는 것이 편리함을 잘 안다. 사람들이 세금에는 민감하지만 정부가 빚을 지는 것은 잘 모르기 때문이다. 지금 2019년 그 쓰레기 정치인들이 사상 최대의 채권을 국채를 발행했다 그래요. 이 국채라는 것은 정확하게 뭐냐? 치사하고 더럽고 역겹게 우리의 자식들에게 돈을 꾸는 거예요. 때로는 거대한 사업 계획이 있어서 내가 이 사업을 하기만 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꾼다 그러면은 역겹지는 않죠. 그것도 잘못이에요. 잘못이긴 잘못인데 역겹지는 않죠. 빚을 내는 습관은 국가를 점점 쇠약하게 한다. 국가의 빚이 어느 정도 쌓이고 나면 이를 갚을 수 없게 된다. 빚을 내는 것은 좋은 거예요. 단 생산적 활동을 위해서 빚을 낼 적에 좋은 겁니다. 국가는 소비를 하려고 있는 개체예요. 국가가 내는 빚은 전부 소비용입니다. 개인이나 국가나 소비를 위해서 빚을 내면 점점 쇠약해지고 점점 상황은 악화되는 거예요.